자, 마구니 일을 자세히 풀이한다. 때로는 하늘의 모습이나 보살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또한 여래의 모습을 만들어서 부처님이 상호를 다 갖춘다. 제가 아는 보살이 말이죠. 혼자서 중얼중얼중얼 걷고 이러니까 남편이 당신 왜 그러냐 이러니까 석굴암 부처님 나타나가지고 내 말 믿어라 이러는데 당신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그러니까 이 집 부인한테 뭐가 나타났는데 석굴암 부처님 모습들이 나타난 거예요. 그게 이제 문제가 되죠. 그래가 자꾸 달라붙고 이러니까 이 보살이 그랬대요. 송광사에 있는 지운스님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당신 말을 믿을게 이러니까 화를 팍 내끼고 싹 사라져 버리더래. 그럼 보살아와 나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가짜죠. 그건 귀신이에요. 그런 경우는. 그 다음에 이제 때로는 다라니를 말하고 또는 보시지계 인욕정지 선정 지혜를 말한다. 그러니까 귀신들이 나타나가지고 보살의 모습에 부처의 모습으로 막 법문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. 이게. 어느 귀신 나타나가 막 괴롭히니까 신미장구 대단하나 막 하니까 그거 나도 할 줄 안다. 귀신도 따라면 신미장 대단히 해버리는 거예요. 그 여기에 대단히 같이 한다는 말은 그런 거예요. 이러면 골치 아픈 거야 이게. 이런 정도만 말이죠. 이게 진짜인데 가짜인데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게죠. 때로는 평등, 공, 무상, 무원, 그 다음 무원, 무친, 무인, 무가 끝내는 비어 고요한 것이 참된 열반이라고 한다. 진짜 맞는 이야기예요. 그럼 귀에 쏙깃하죠. 때로는 사람들이 과거 전생 일을 알게 하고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. 어떤 기공하는 사람이 신통이 생겨가 사람 보면 그 사람 전생을 다 아는 거라. 그냥 자기 기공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 사람을 갖다 며칠을 갖다 골방에 가다 놨더니만 거기 싹 사라져버린 거야. 그러니까 여기 귀신의 몸에 들어와가지고 남이 전생도 봐주고 이랬던 거야. 그래 골방에 가다 놨더니 없어져가지고 다시 그 사람 되돌아왔는데 능경이도 비슷한 얘기를 해요. 마구니가 들어가지고 그 사람 자기가 마구니가 마가 드는 줄 모르고 막 무상심심 법문을 막 하고 날리는 거라. 그래 막 사람들은 수천 수만 명이 막 모여들고 그런 힘이 있으니까. 근데 알고 보니까 마군인 거라. 자기가 마가 든 줄 모르고. 그 능경이 뭐 50 변마장이 보고 잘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런 걸 참조하십시오. 이 50 변마장을 꼭 보라고 말씀하신 큰 스님 계십니다. 그 큰 스님은 누구더라? 3일남에서 깨쳤다는 큰 스님인데 지금 현재 뭡니까? 월암스님의 스승의 스승쯤 되는데, 기억이 안 나네.
동성선생님?
예?
동성선생님?
종정스님?
용성.
아, 용성스님 맞습니다. 용성 큰스님. 각희 인륜의 책 보세요. 보면 뒤에 하도 창구법도 나오지만은 잘 설명해 놨지만은 50변마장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. 수행하는 사람은 꼭 봐야 돼요. 마에 대해서. 이게 꼭 선정하에 관계되는 건 꼭 마구니하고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는 지혜를 얻고, 그래서 사람 마음도 안 되게 변제가 막힘이 없어 중생들의 세간의 명리에 집착하게 한다. 또 사람들을 자주 성내게 하거나 기쁘게 하여 그 성품이 오락가락게 하게 한다. 자, 그러면은 다 이 선정이 이 말이 들라고 드는데, 아니 부처님이나 보살나다 법문을 막 쓰라는 거야. 그럼 요거 진짜인지 가짜인지 가려내야 될 거 아니에요. 여러분 어떻게 가려냅니까? 가려내는 방법요. 요거 진짜인지 가짜인지. 진짜인지 가짜인지 가려내는 건 뭔가 하면은 세속의 명리를 따라가게 하는 것. 그리고 자꾸 이익을 추구하게끔 하면은 이건 마구니구나 하면 알면 되는 거예요. 얘기하자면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나타나고 법문하고 뭐 하더라도 다 믿지 마세요. 큰일 납니다. 그래서 경전에는 화엄경 같은 데도 뭘 얘기하는가 하면 설사 부처가 나타나더라도 환영인 줄 알아라. 이게요. 그렇게 알아야 된다. 아, 그러면은 이 마군입니다. 집착하면 걸리는 거예요. 근데 기독교에서는 어떤가 하면은 마리아가 나타난다는 예수님 나타나면은 난리가 납니다. 은사를 받았다고. 근데 불교에서 보는 시각은 다르죠. 보살의 부처가 나타나더라도 기뻐하지 않는 게 바로 불교예요. 하나의 환영으로 보는 거죠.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대품반야경인가 그런데 사막을 걷는데 수행자가 사막을 건너다가 그만 중간에서 그냥 물 떨어지고 먹을 게 떨어지고 그냥 쓰러진 거예요. 이분은 사막을 건너는 목적은 뭔가 선지식을 찾아가는 중이에요. 근데 비몽사몽간에 부처님 탁 나타나가지고 이 얘기를 합니다. 어이, 빨리 일어나. 깨우는 거예요. 깨워가 어떤 쪽으로 가면은 그 오아시스가 있으니까 그거 가서 기운 차리고 어떤 방향 쭉 가면 도시가 나와. 도시에 나오면 거기에 어느 절에 어느 스님 계시니까 아무개 스승을 찾아가요.
현몽을 한 거예요. 비몽사몽 탁 나타나가지고. 그리고 깨가지고 그 말대로 가니까 정말 오아시스가 있고 물을 마시고 기운을 채서 사막을 건넜어요. 건너가지고는 그게 이제 사원에 가지고 어느 스승을 찾아가. 이분이 수행자인지 아닌지 이제 첫 마디가 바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. 첫 마디가 샤부님, 제가 사막에서 이렇게 비몽사몽하는 부처님이 나타나는데 이 부처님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갔습니까? 딱 이렇게 얘기해요. 냉정한 말이죠. 얘기하자면. 이런 이야기는 저 화엄경 입법계품에부터 나옵니다. 입법계품에도 보면은 선재동자가 미륵보살에게 얘기합니다. 당신이 만든 저 누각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. 누각이 뭔가 하면은 미륵보살의 모든 경계가 다 있는 곳이에요. 문의를 줘요. 문을 열고 탁 들은 순간 한눈에 보이는 누각이 들어갈 때는 삼천대천세 쫙 펼쳐지면서 거기서 입을 딱 버립니다. 법을 본 겁니다. 말과 생각을 떠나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미륵보살이 출생해가지고 도 닦는 거, 도 깨치는 거, 중생 구제하는 거 쫙 나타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미륵보살 이제 권 봐라. 그 나옵니다. 누가 하겠어. 근데 이 선재동자 첫 마디가 미륵보살이에요. 이러이러한 이런 현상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갔습니까? 온 데서 나온 데서 다시 들어갔습니다. 그 온 곳이 어딘 겁니까? 이죠. 어디서 왔습니까? 네, 그 얘기를 하는 얘기 나옵니다. 근데 마찬가지로 중요한 거는 뭔가 하면 이런 영상이 생기고 뭐가 생기면은 근원을 봐야 돼요. 그래, 근원을 봐야 되지 무조건 막 기뻐 좋아하거나 이러면 못 쓰는 겁니다. 얘기하자면 나타나면은 반드시 선지식한테 물어보고 점검을 받아야 되고, 또 그렇지 않으면은 나타난 것에 매성은 어떻게 바뀌어가는가 법의 모습을 봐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뭔가 하면은 세간의 명리에 집착하게 한다. 그럼 요거는 가짜다 이기죠. 여기 기준이에요. 또 사람들을 자주 성내게 하거나 기쁘게 하여 그 성품이 오락가락하게 한다. 그럼 여기 기준이 뭔가 사람을 성내게 하거나 기쁘게 하는 이런 거는 전부 다 가짜다 이기죠. 요게 이제 점검하는 방법입니다. 그럼 제일 먼저 점검하는 건 뭔가 오직 마음뿐 다른 경계가 없다 하는 걸 분명히 근본적으로 제시했고, 그래도 이게 안 될 때는 어떻게 되느냐? 세간의 명리에 집착하게 하면은 이건 가짜고, 자주 성을 내거나 기쁘게 하면 이것도 가짜구나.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때로는 지나치게 애정이 많고 잠이나 병이 많아 그 마음을 게으르게 한다. 이 나타나고 뭐 하는데 막 애정이 많이 생기고 이러면 아, 이 가짜구나. 잠이 막 쏟아지고 막 병이 막 생기고 이러면은 이건 가짜구나.
이게 전부 다 점검하는 표가 되는 겁니다. 때로는 갑자기 정진을 하다 뒤에는 바로 멈추게 하고, 그래 막 정진을 하게끔 시킵니다. 막 밤잠을 정진하다가 어떤 순간 못하게 탁 막아버려요. 그러면 이것도 가짜구나, 귀신 홀렸구나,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하고 믿음이 없어 의심이나 쓸데없는 생각이 많게 한다. 막 생각이 어지러워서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이것도 마의 장난이에요. 그 이제 아는 스님 이야기 들어보니까 귀신이 어디 들어가면 요 등 뒤쪽으로 들어간다. 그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경험하신 분 이야기인데, 이분은 이제 스님은 아니고 제가 불자인데 집안에 누가 아파가지고 구슬을 하게 됐어요. 구슬을 하게 됐는데 이 거사님도 그 참석을 한 거예요. 집안에 막 굿판이 막 벌어지는데 각중에 뭐가 등 뒤로 쑥 들어오더래. 등 뒤로 뭐가 쑥 들어오면서 눈앞에 처음에는 깜깜해지더라는 거죠. 말하자면. 그래서 정신이 이제 드는데 각중에 할아버지 목소리 튀어나옵니다. 굿판이 딱 뛰어들자마자 <laughs> 호통을 치는 거예요. 내가 그렇게 굿을 하지 마라 그러는데 왜 하느냐고 말이야. 그러면서 집안을 단수 막 그냥 뭐라 그러. 그러면 그렇게 호통을 치고 그 굿판을 멈추게 하고는 내 이제 간다 하고는 싹 빠져나가 버리더니 보니 그 집 조상인 거라. 그래서 그분 얘기는 뭐가 쑥 들어오더래. 등에 묵직하게 쑥 들어오면서 눈에 처음에는 깜깜해지더라. 이 얘기는 이게 진짜 경험한 사람 얘기예요. 귀신 이야기 또 해줄까요? 실제로 있었던 염불 잘하는 원명스님, 홍원사 원명스님께서 한번 와가지고 특강을 하는데 하시는 말씀이 지금 전도를 해주고 왔는데 이 전도해 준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것도 알아두면 혹시 여러분 도움이 될지 모르니까. 수행할 때 나타난 마군이나 귀신이 장난이나 이 일반 사람 도는 귀신은 같아요. 그 의뢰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집안의 딸내가 대학 다니는 딸애가 각중에 와가지고는 입에서 몰라 할머니 목소리 튀어나오더라는 거죠. 그 집에 할머니가 둘이 있는 한 분이 일찍 돌아가시고 한 분이 남아있는데 손녀 딸이 할머니 보니까 야, 너 말이지, 그렇게 내가 이 얘기했는데 너 왜 예수님 믿고 그러냐.
호통을 치면서 뭐 나가지 말 건데 왜 나갔냐? 교회 나가지 마! 이러더라. 그리고 그 안에 성경이 뭐고 다 치워! 이러는 거야. 손자딸 입에 튀어나와. 그리고 이 할머니 겁이 나가 다 치웠대. 사진 뭐 다 치우니까. 그거 안 치운 게 또 있잖아. 어느 아무개 목사가 말이지 설교하는 거 테이프 그 안에 있지. 그거 치워! 그래 그것도 치웠다. 그래서 좀 이따 또 멀쩡해지는 거라. 또 각종이 또 아버지가 딱 이제 학교에서 있는, 내가 알기로는 아마 서울대 교수라는 말 들었어요. 아버지 탁 오니까. 딸아이 목소리 또 탁 변하면서 아들 보고 얘기합니다. 아, 너 말이지. 너 왜 그렇게 행동해? 이러면 막 뭐라 그러는데 너가 어느 때 말이지. 넘어져가 팔을 부러뜨렸지. 내가 널 미워해가 네가 탁 밀어서 너 팔 부러뜨리겠다. 그게 언제 골프 치다가 팔을 부러뜨렸는데 자기도 영문도 모르게 부러뜨리는 할머니 입에서 나오면서 너 부러뜨린 이야기를 쫙 하는 거야. 그게 이 교수가 보면 뒤로 넘어간 거야. 그 딸아이 이러니까 왜 하겠어. 그래가지고 막 수소문 해보고 뭐 이러는데도 뾰족한 방법이 없어가 이제 소문 듣고 듣고 해가지고 홍은사 주지스님한테 연결이 탁 돼가지고 스님께서 전도를 잘 하신다 하니까 저 딸내 귀신이 씌우고 이러는데 이것 좀 해결해 주십시오. 그래 오라. 그래 그 부모하고 딸아이가 온 거예요. 왔는데 이 교수가 하는 말이 자기는 이런 걸 안 믿었대요. 미신 줄 안 믿었는데 이 집안에 이런 일을 당하고 보니까 이게 도저히 안 믿을래 안 믿을 수가 없네요. 좀 해결해 주십시오. 그래가 이제 전도를 이제 하는데, 이제 이 아기를 절에다 데려놨어. 데려놨는데 시작 쫓아왔으면 큰일 났습니다. 아니 보살이 근데 이마를 땅에 막 팍팍 찍어서 샀는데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? 머리를 땅에 막 박았네. 그러니까 이 저게 원명스님 얼른 가가지고 다리를 탁 집어넣은 거야. 집어넣은 목적에 이 머리를 땅에 치박고 이러면 머리 깨지니까. 그러고 뭘 했는가 하면 심장호 때 다리를 나무라다 한 두 편쯤 외우니까 딱 그치시더래. 그 홍은사 주이신 너 왜 그러냐? 이러니까 각중이 애기 목소리가 탁 튀어나오더라는 거예요, 입에서. <laughs> 애기 목소리 튀어나오면서 애기가 멀리 하소연을 어머니도 나를 안 좋아해, 집의 식구도 나를 다 안 좋아한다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스님이 그 어머니 보고 애기를 유산한 적이 있습니까? 유산한 그랬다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는 이제 위패를 모셔가지고 또 영가를 또 올렸다는 거죠. 그래가지고 올리고는 하는 말이, 얘야 이제 너 말이지 전도해 주려고 이제 올렸으니 걱정하지 마라. 아이가 하는 말, 늦게 올렸잖아요 하고 항의를 <laughs> 딱 하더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집안에 무슨 일들 이 여자의 딸아이를 통해 가지고 다 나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막 집안에 외가 친가 해가지고 전부 조사를 해가지고 전도를 다 해줬다 합니다. <laughs> 근데 그런 일도 있어요. 근데 수행하는데 마가 들면 좀 곤란하죠. 문제가 생겨요. 문제가 생기는데 마가 드는 것도 수행 말고도 많이 두드려 맞아서 오는 것도 있어요. 많이 두드려 맞아가지고 두드려 맞아 정신이 오락가락 할 때 탁 들어붙는 경우도 있다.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그런 사례가 있어요. 그건 이제 그럼 뭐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 시간도 다 됐고 하니까 내일 마구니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진짜인지 가짜인지 가려내는 방법도 또 공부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